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리의 카메라 장비 이야기입니다. 요즘 계속 집에서만 촬영을 하게 됐는데 솔직히 요런 거는 집에서 촬영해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집에서 촬영하게 됐고요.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할 제품은 여기 나열되어 있는 것 같이 요런 제품을 소개할 거예요. 이 제품이 뭐냐, 릴리즈입니다. 보통 릴리즈라 함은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에게는 되게 생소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 릴리즈라는 말 자체가 와닿지가 않아서 어떤 용도로 사용하는지 좀 애매하실 수도 있고 잘 모르실 수도 있고 그렇게 어렵게 생각을 하시는데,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초심자분들이 사용하시기에도 참 수월한 제품, 복잡하지가 않아서 간단하게 사용하시기 딱 좋은 그런 제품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릴리즈라는 거 솔직히 왜 사용하냐, 궁극적인 목표는 그거예요. 흔들림 없는 깔끔한 촬영을 위해서 사용하는 제품, 그게 제일 정답이지 않나. 만약 예를 들어서 삼각대에 이제 카메라를 올려놓고 야경 촬영이라든지 장노출 촬영, 벌브 촬영, 그런 거라든지 근접사를 촬영하실 때 이거 셔터 누르는 감 있잖아요. 이런 거만 이거 누를 때 흔들려서 막 사진이 흔들려 버리는 그런 경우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런 걸 대비를 하기 위해서 이런 릴리즈를 사용을 하시는 거예요. 릴리즈 같은 경우는 유선이든 무선이든 이렇게 나눠져 있긴 하지만 오늘은 여러분께 소개할 제품은 유선이기 때문에 선만 연결해 가지고 꾹 누르기만 하면 촬영이 되는 거라 어떻게 보면은 정신적으로 <laughs> 상당히 좀 편해지지 않을까. 셔터 딱 누르고 흔들리면 어떡하지 확인 또 하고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릴리즈를 누르게 되면은 최소한 바디의 흔들림으로 해서 사진이 흔들리는 경우는 없기 때문에 그래서 릴리즈를 많이 사용하시는 거고요. 오늘은 그래서 이 제품에 대해서 뭐 어떤 기능이 있고 그런 걸 여러분께 간단하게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이름은 호루스벤누 RS-910 카메라 유선 릴리즈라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종에 따라서 좀 달라지기는 하는데, 보편적으로 보면은 뭐 소니의 VPR1, 캐논의 80N3, 60E3, 니콘 같은 경우에는 MC30, MC-DC2 이렇게 다 나눠져 있습니다. 이게 바디가 어떻게 호환되는지 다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에스엘알샵 홈페이지에 가시면은 여기 호환표가 다 있어요. 릴리즈별로 호환표가 다 있기 때문에 여기서 확인을 하시고 제품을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이 제품에 대해서 여러분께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저는 바디는 이제 캐논 바디 550D이기 때문에 기종이 RS60E3 이 제품하고 호환이 되기 때문에 요걸 가지고 연결을 해서 한번 사용해 볼 텐데요. 일단은 안에 구성품 뭐가 있는지는 봐야 되니까 이게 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laughs> 진짜 간단하죠. 근데 이게 뭐 입문자들에게는 훨씬 더 괜찮아요. 그냥 다른 잡기능이 있으면 더 헷갈리고 막 이러니까 차라리 그냥 간단하고 심플하게 이 정도 딱 기능이 있는 게 딱 좋아요. 자, 길이 같은 경우는 약 100cm 정도 되고요. 그렇게 짧은 길이는 아니라서 사용하기 되게 좋을 거고, 여기에 보면은 딱 잡았을 때 그립감이 되게 좋아요. 그리고 뒷부분 미끄럼 방지 이렇게 오돌도돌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딱 잡고 그립해서 딱 촬영이 좋고, 이렇게 버튼 누르거나 아니면 이렇게 버튼 눌러서 올리면 장노출이 되는 거고, 내리면 풀리는 거고, 이런 식으로 촬영을 할 수 있는 거고요. 일단 바디 연결을 해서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자면, 카메라에 보면은 여기 보면 릴리즈 표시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건 바디마다 다 틀리긴 한데, 저는 이제 여기다가 릴리즈 꼽는 데를 꼽아주시고, 아싸리 삼각대에 장착하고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laughs> 케이블과 연결해 놓은 상태고, 이 상태에서 전원을 켜게 되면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일단 이 기능은 그냥 누르면 촬영이 돼요. 기본적으로 반셔터 기능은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일단 누르고 있으면 살짝만 누르면 반셔터가 되는 거고요. 바로 누르게 되면은 촬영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이걸 갖고 그냥 촬영을 할 경우에는 요거만 살짝 한 번만 누르고 있으면은 AF 잡히고 촬영되고 이런 식으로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장노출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제 셔터속을 조절을 해줘야겠죠. 2초로 잡아주고, 그러면 2초를 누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셔터 스피드, ISO, 감도, 뭐 조리개값까지 세팅을 해 놓은 상태에서 2초면은 계속 누르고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런 거는 그냥 눌러서 그냥 올려주면 그냥 이렇게 촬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릴리즈가 좋은 거고, 이렇게 직접적으로 카메라 바디에 손을 가서 이렇게 촬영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훨씬 더 안정감 있는 촬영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제품이고, 이런 릴리즈는 굳이 비단 복잡한 그런 무선 릴리즈 말고 그냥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런 릴리즈가 하나 있어주면은 촬영하시기에는 굉장히 좋아요. 만약에 구도 다 잡고 이렇게 해서 앉아가지고 누르고 있으면 되잖아요.
그럼 촬영이 되잖아. 얼마나 <laughs> 편해요. 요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 보시면 돼요. 그냥 간단간단하게 촬영을 할 수가 있는 그런 제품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집에서만 너무 영상을 촬영하다 보니까 영상을 너무 날로 먹는 것 같아서 잠깐 <laughs> 밖에 나와봤습니다. 일단 아까 말씀드렸던 릴리즈를 장착을 했고요. 이렇게 제가 보여드리는 거는 활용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참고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릴리즈를 사용하게 되면 좋은 점, 이렇게 째려보지 않아도 되고 굳이 이렇게 손을 대고 이렇게 필요 없이 그냥 이것만 누르면 되니까 좀 더 간단하게 촬영을 할 수 있는 거죠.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런 앵글로 촬영을 하시거나 아니면 reverse center column으로 앵글을 잡아서 촬영을 하실 경우에는 막 쭈그려 앉아서 봐야 되고 막 그렇게 할 필요 없이 그냥 간단하게 요렇게만 <laughs> 촬영을 해주면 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야외 촬영을 하실 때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야경 촬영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지만 이런 릴리즈를 이용해서 촬영을 하다 보면은 좀 더 손쉽게 편리하게 흔들림 없이 촬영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제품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러분에게 이렇게 이제 호루스벤누 RS-910 카메라 유선 릴리즈에 대해서 소개를 한번 해드려 봤는데, 제가 사용해 본 결과는 가장 간단하게 그냥 심플하게 사용할 수 있고 어려운 점이 없어서 누구나도 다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나 얘네들 같은 경우는 뭐 따로 배터리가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사용하시기엔 참 좋으실 것 같은 그런 제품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은 이제 이 릴리즈에 대해서 여러분께 소개를 한번 해드려 봤고, 제가 다음에는 또 다른 제품, 또 다른 영상으로 또 여러분께 찾아뵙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열이의 카메라 장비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